이야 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솔저 타워입니다. 솔저 타워는 타워 디펜스의 정석 같은 맵으로 타워를 잘 지어서 막는 디펜스 맵인데요. 드레드를 해봤습니다. 드레드 같은 경우는 공속도 빠르고 bouncing attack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타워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솔저 타워 출발! 일단 지금 할 차례가 <laughs> 만노로스를 했거든요. 어, 드레드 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저번에 만노로스를 했고 이번에 드레드 할 차례예요.
작업 준비 끝.
가장 좋은 타워 중 하나죠. 너무 강력한 타워 중 하나라서 딱히 뭐 설명드릴 게 있나 싶네요. 그냥 사기, 사기 타워입니다. 사기 타워.
작업 완료.
이거 보면은 여기 드레드로드 bouncing attack 있죠?
작업 완료.
거의 대부분의 bouncing attack을 가진 타워들은 굉장히 빨라요.
작업 완료.
게다가 공속도 빠, 매우 빠름이고 공격 타입도 일반 타입이죠. 그리고 사정거리 칠백, 굉장히 무난한 사정거리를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타워고요. 일단은 초반에는 고민하지 말고 십 원짜리를 많이 지어줄게요.
거긴 못 짓겠는데요. 작업 완료.
십 원짜리 양쪽에 지어줍니다. 자, 이렇게 십 원짜리 양쪽으로 지어주고요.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일단 얘 같은 경우 상성이 있어요. 보면은 이제 Light Armor, Divine Armor에 힘들다고 적혀있죠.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저거를 좀 숙지하고 하면 좋습니다.
작업 완료. 작업
Bouncing attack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잡아요. 공속도 빨라가지고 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달리고 있죠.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십 원짜리 계속 지어주세요.
작업 완료.
초반에 좀 속도를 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지옥문 여는 거라서 빨리빨리 갈게요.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초반에 솔직히 달려봤자 뚫리는 타워는 거의 없습니다.
작업 완료.
아무리 드레드가 빨리 달려도 초반에는 웬만큼 다 막을 수 있어요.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일단 십 원짜리 계속 넣어주고요.
작업 완료.
자, 십 원짜리 계속 지어줍니다.
작업 완료.
다른 분들 한번 볼까요? 아, 여기 거북이 있고요.
작업 완료.
여기가 어 Fire Serpent, 여기도 괜찮지. 이 타워 이거 리, 이름 뭐였더라?
작업 완료.
어, 리치 타워네요.
작업 완료.
여기 배틀 골렘. 골렘은 이거 타워를 하나밖에 안 지으셨네? 이러면 일단 뚫리시겠죠?
작업 완료.
이 집은 어디 갔죠? 이 집도 사라졌고, 어, 여기 히든 있네요.
작업 완료. 작업 완료.
히든 스폰 있고요. 이 집에 지금 Ice Revenant, 아, 이렇게 있네요. 일단은 지금 보면은 막 그렇게 빠른 타워라고 느껴지는 타워들은 딱히 없습니다. 히든 정도 빼고. 근데 저것도 히든 중에서는 가장 안 좋다는 평이 좀 자자한 친구 중 하나라서 글쎄요, 그렇게 힘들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작업 완료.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일단 지금 구십 원짜리 지었잖아요. 이 드레드 타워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타워가 이백칠십 원짜리입니다. 이백칠십 원짜리. 이게 가성비가 가장 좋고 이백칠십 원짜리 도배를 많이 해요, 원래는. 근데 지금 당장 이백칠십 원짜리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니다, 돈 모아서 한번 이백칠십 원짜리 바로 갈까요? 십 원짜리에서 바로 가도 되겠네. 돈이 되게 많이 남잖아요. 바로 가보죠. 어차피 지금 라인 그렇게 밀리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갈 준비하겠습니다. 이 라운드 뒤에 올라갑니다. 이렇게 지금 돈을 남기고 있는데도 보시면 달리고 있죠. 물론 상성이었기 때문에 달린 것도 있겠지만 그냥 성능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말도 안 되게 좋아요. 이백칠십 원짜리 바로 들어가고요.
자, 킬제든 들어갑니다. 공격력 이백사십오, 공속 칠백, 사, 사정거리 칠백, 공속 매우 빠름. 게다가 bouncing attack이죠. 이백칠십 원짜리를 도배하면 됩니다. 이백칠십 원짜리 도배할게요. 어우, 너무 잘 잡아. <laughs> 아니, 진짜 어, 여태까지 했던 타워들이 너무 답답했다고 체감으로 느껴지네요. 자, 뭐야? 뭐 튕기는 줄 알았네? 아, 뭐 이래? 깜짝이야. 컴퓨터 좀 안 좋은데요? 컴퓨터가 안 좋은 건지, 이거 지금 방이 안 좋은 건지 살짝 좀 튕길 뻔했네. 네, 일단 살았습니다. 일병. 지금 이거 내가 보기엔 살아남으실 분이 있나? 여기는 저랑 같은 상상인 일 번이, 일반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 여기 히든이라서 그래도 엄청 밀리진 않을 거거든요. 아이스 레버넌트라. 아이스 레버넌트 좀 힘들 수 있는데, 그렇게 막 좀만 하시면은 다 살만할 것 같은데. 아, 드레드가 너무 막 무섭게 달리긴 해도 그래도 막 다른 사람 죽일 정도로 엄청나게 빠를 수도 있긴 한데 막 그렇게까지 막 다 죽이지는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머지 분들은 하실 줄 아는 분이면 다 끝까지 가실 것 같아요. 좋았고요. 아, 그리고 시야 좀 살짝 올리자. 시야 백삼십으로 살짝만 올려줄게요. 이제 아머 슬레이어 하나 이제 들어갈 타이밍이 됐습니다. 아머 슬레이어. 아머 슬레이어 같은 방어력을 깎아주는 거죠. 방어력을 깎으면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아머 슬레이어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어우, 어우 시원해. <laughs> 피 나는 거 봐. 어우 시원해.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거. 아, 왜 아머 슬레이어 다 안 지었구나. 아, 참고로 아머 슬레이어 다 안 지어도 방어력 감소는 들어갑니다. 꼭 다 지을 필요는 없어요. 이거 누구냐 상성. 와, 건물이라 너무 잘 잡았다. 이제 건물을 잘 잡는 거든요. 건물에 백사십 퍼센트 데미지, 이디움이랑 건물에 백사십 퍼센트 데미지죠. 건물을 잘 잡고 divine이랑 라이트를 못 잡기 때문에 좀 있으면은 라이트 나올 거예요. 영웅 다음에 divine인가 그럴 거야 아마. 영웅 다음에 divine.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divine 다음에 일반 다음에 라이트였나? 막 그렇게 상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확실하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나는 바쁜 몸이다.
어, 비무장이었구나. 비문, divine, 비무장 일반 라이트 같은데요? 비무장은 뭐 역시 잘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이제 슬로우 하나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반프로스티.
뭔 불멸자여.
이쪽에다 반프티 하나 주실게요. 반프로티. 반프티 넣어주는 이유는 이제 슬로우를 걸어가지고 지금 앞에 타워가 몰려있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좀 더 잡아주기 위해서죠. 반칸 띄어서 짓는 이유는 왼쪽 애들만 슬로우 걸어주려고 이렇게 지어준 겁니다. 왼쪽 애들만 걸리면 나중에 오른쪽에 지어주면 양쪽으로 이렇게 딱딱딱딱 걸리죠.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
백오십육이고 어, 좋아요. 이번에 라이트인가봐요. 저 경장갑 라이트
이번엔 또 뭐냐? 어리석은
점사 좀 해주고요. 피 많은 애들 위주로. 아, 얘네들도 컨트롤 해주면 좋습니다. 아무래도 bouncing attack이다 보니까 피 많은 애들 점사 해주는 게 좀 더 효율적이에요.
허기를 채워야 한다.
이렇게. 근데 굳이 컨트롤 하는 것보다 그냥 가만히 놔둘 때가 딜이 더 좋을 때도 있어요. 괜히 컨트롤해서 딜 로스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타워 왜 진짜 많았어.
기다리는 것도 지긋지긋하군.
이렇게 흐르는 애들만 좀 저, 점사로 잡아주고요.
생명이 내게 힘을 주는구나.
그렇지. 좋았고.
어리석은 것, 죽어라.
이쪽에도 이제 슬로우 하나 더 넣어줄게요. 프로스티 하나 넣어줍니다. 와,
나는 바쁜 놈이다.
진짜 좋구나 드레드. 제가 이 번, 이 번 전에 <laughs> 만노러스 했잖아요. 아, 만노 하다가 이거 하니까 너무 편한데요? 진짜 막 그 답답했던 막 가슴이 확 뚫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내가 왜 다른 사람들이 나가하고 막 드레드만 선택하는지 몰랐는데 다른 캐릭 하다가 오, 오랜만에 이거 좀 빠른 타워 하니까 확실히 알겠네.
내게
이런 마음, 이런 마음에 하는 거구나. 진짜 막 답답했던 그런 느낌이 확 사라지고 너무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 아, 뭐 번역됐으니까 더 헷갈린다고요? <laughs> 약간 그럴 수 있죠. 원래 근데 이상하게 변했어. 원래 일반이랑 라이트였는데 이상하게 그냥 일반 라이트도 상관없는데 갑자기 바꿔가지고 이백칠십 원짜리 또 하나 들어가고요. 보통 장갑 이게 일반이에요.
작업 완료.
어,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드레드랑 웬디고의 차이는, 웬디고 같은 경우는 이제, 아, 드레드 같은 거, 드레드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드레드 같은 경우는 다 똑같아요. 데미지만 다르잖아요. 올라갈수록. 웬디고는 다릅니다. 웬디고는 bouncing attack에 있는 게 삼십 원짜리랑 이백칠십 원짜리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정거리도 다르고요. 얘네들 십 원, 구십 원, 팔백십 원짜리는 성능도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가지고 조금 다르긴 한데 거의 기본적인 메커니즘이 똑같습니다. 왜냐면 웬디고도 거의 삼십 원짜리랑 이백칠십 원짜리만 도배하기 때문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마지막에 팔백십 원짜리 좀 섞어주긴 하죠.
작업 완료.
시간이 모자르니까 건설, 건설할 시간이.
네 생명이 내게 힘을 주는구나.
자, 잡아주고요. 오, 역시 히든 달리기 시작하는데요.
역겨운 악마들.
히든이 좀 힘이 받고 있나봐요.
걱정이긴 해. 히든이라서 솔직히 아무리 아무리 구려도 히든이거든요. <laughs> 아무리 구려도 히든이기 때문에 히든이 아마 좀 달리지 않을까. 그래서 나중에 좀 힘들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아무리 드레드라도. 좋아요. 잘 잡았고, 나 여기 위에 벌써 다섯 마리 들어갔잖아요.
작업 완료.
그래서 아래쪽도 좀 비율 맞춰줄게요. 이 가운데 있는 자리가 제일 중요한 자리잖아요. 그래서 여기 먼저 채울 겁니다. 가운데 자리 쪽에.
기다리는 것도 지긋지긋하군.
이변에 divine이라 좀 잘 안 잡혔고 이거 좀 컨트롤 좀 해주겠습니다.
어리석은 것
공격하고 지나갈 때 점사 한번 해주고,
채워야 한다.
얘가 이번에 비무장이죠. 여기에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들어갈 준비할게요. 하나 더 지어주고,
나는 바쁜 몸이다.
네, 공격해라.
네 생명이 내게 힘을 주는구나.
됐고. 빨강님도 살렸어? 거북이? 갑자기 달린다고? 아, 거북이가 상성이 이때 되게 잘 잡는 상성이구나 원래. 상성 라이트 아머입니다. 경장갑.
역겨운 망나니 같으니
지금 최대한 뒤에 먼저 좀 쳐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허기를 채워야 한다.
여기 가운데 쳐라. 얘네들 잡았고
기다리는 것도
여기 쳐. 여기 여기 쳐가지고 bouncing attack으로 잡을 수 있으면 잡고, 안 되면 좀만 쳐줄게요.
죽어라.
오케이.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지어주고요.
작업 완료.
헤비 아머. 아, 진짜 빠르겠는데? 속도가? 히든도 있고 dread도 있고 이래가지고 지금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느껴지고 있어요. 지금 빠르다고 느껴지고 있어요. 빠릅니다. 예. 빠르다고 느껴지고 있으면 무슨 말이지?
필멸자.
일단은 <laughs> 여기다가 프로스티 하나 더 넣어주고요. 뒤 아머 슬레이어도 하나 준비해줄게요.
작업 완료.
지금 여기서 이 친구 공격해주고 양쪽에 이제 프로스티 들어가가지고 양쪽에서 슬로우 걸리는 모습 보이시죠?
역겨운 망나니 같으니 작업 완료. 힘을 주는
양쪽에 슬로우 걸리면서 조금 더 확실하게 편하게 잡아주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허기를 채워야 한다.
여기 있는 친구들 dread 팔면서 이백칠십 원짜리 지어줄 거고요.
나는 바쁜 몸이다.
컨트롤에 divine이에요. Divine. 그래서 잘 안 잡히죠?
피 많은 애들 위주로 쳐주고요.
죽어라.
공격해, 공격해. 여기도 공격하고.
생명이 내게 힘을 주는
얘네 먼저 잡아줄게요. 얘네 먼저 잡는 게 중요해요.
운명이야.
지나갔으니까 여기서 좀 치다가 여기 공격하고 요렇게 잡아줍시다.
채워야
얘도 잡아주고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채워야 어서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지어주고요.
작업 완료.
십이. 여기도 팔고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들어갈게요.
열자.
얘가 일반이냐? 다음이 라이트. 다음이 좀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슬로우 하나 준비해줄게요. 프로스티.
작업 완료.
일단 들어갔고요.
기다리는 것도 지긋지긋하고 이 생명이 내게 힘을 주는
앞에 있는 애들 중에 어, 이렇게 지나가는 애들 중에 좀 피 많은 애 쳐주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몰려있는데 애들 몰려있는 쪽에 이렇게 쳐줍니다.
어리석은 죽어라.
여기도 공격하고.
생명이 내게 힘을 주는
좋았고요.
어리석은 것 죽어라.
됐어. 이백십이랑 이백이십이. 여기다가 이제 팔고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들어갈게요. 됐어. 소위. 벌써 소위야?
작업 완료.
Purple dragon spawn 사정거리 삼백오십. 얘 단점은 사정거리가 되게 짧은 거네. 저런 타워는 솔직히 달리기 좀 애매할 텐데. 히든이라 달릴 수 있나? 사정거리가 너무 짧아서 좀 힘들겠죠? 아무래도. 얘 팔고 이백칠십 원짜리 들어갈게요. 좀 불편하니까 보기. <laughs> 일단 얘 팔고 들어가고요. 드레드를 이백칠십 원짜리 많이 넣는 빌드도 있고 그냥 바로 팔백십 원짜리 가는 빌드도 있는데 이백칠십 원짜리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편으로 알고 있어요. 이백칠십 원짜리를 도배할 겁니다. 히든 무슨 히든이냐고요? 히든 여기 dragon spawn, hidden spawn이에요. Hidden spawn. Hidden 중에 좀 제일 안 좋은 히든이라고 평가가 많은 히든입니다. 어우 좋아 좋아. 여기 이제 이백칠십 원짜리 또 들어갈게요. 근데 엄청 날렸죠? <laughs> 초반부터 엄청 날렸죠. 드레드니까 가능한 거. 드레드니까. 백육십칠에다가 여기 이제 슬로우 하나 더 준비해야겠다. 여기다 지어서 양쪽에 슬로우 걸 수 있는 반프티 자리에 지-, 준비해줍니다. 이번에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괜찮겠지?
이번엔 또 뭐냐?
일로 와가지고 여기서 점사 좀 해주고요.
고기를 채워야 한다.
잡아주고 여기도 잡아주고.
어리석은 것 죽어라.
자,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지어줄게요. 여기도 좀 지어주자. 이제 이 양쪽으로 좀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라인 있죠? 여기 라인? 여기 라인?
작업 완료.
여기랑 여기, 여기 라인 이렇게 보강을 해줄 겁니다.
역겨운 같으니
음, 일단 좋고요. 여기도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가 또 은근 중요한 게 이쪽에 지으면은 여기 지나갈 때 또 잡아줄 수 있어가지고 여기도 은근히 꿀자리입니다. 사피론 경장갑. 이쪽에도 아머슬레이어 하나 들어갈 준비는 해야겠어 이제. 그래야지 조금 더 아머슬레이어 이쁘게 들어갈 것 같고요. 어 지금 이거 방어력 중간중간 깎이는데? 깎이는 게 안 보이는데? 이거 제가 아머슬레이어 너무 끝에 지었나봐요.
무엇을
그래서 아머슬레이어 위치 좀 바꿔줄게요. 이거 팔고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
아머슬레이어 위치 좀 바꿔줍시다. 중간중간 아머슬레이어 없어지는 게 너무 불편하니까 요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아머슬레이어 하나 더. 위치는 여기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다 지어주고요. 아, 참고로 또 중요한 게, 잠깐만, 이백칠십 원짜리 다 지어봐. 얘네는 여덟, 여기 칸까지, 여기 네 개짜리죠.
기다리는 것도 지긋지긋.
네 개까지 지으면은 여기까지 공격되는 거거든요. 사정거리 칠백이기 때문에 그걸 좀 기억하면 좋겠죠. 그리고 왼쪽 여기 벽 있죠.
나는 바쁜 몸이다.
이 벽 라인에 붙이면 여기서 여기를 공격 가능해서 이 벽 라인 먼저 채워줍니다.
기다리는 것도 지긋지긋.
옛날에 했죠. 드레드 퍼클. 드레드 퍼클 옛날에 했죠. 이백, 어 이거 왜 안 지었어? 이거 이따 완성시키고 다시 드레드 또 들어가고요. 좋아요, 좋아요. 딜이 아주 좋아. 육십삼 라운드. 그리고 사 분 삼십칠 초. 일단은 문은 무난하게 열겠죠? 문은 무난하게 열릴 것 같고요. 여기도 이제 채워줄게요. 여기도 이제 채워줍니다. 이백칠십 원짜리들 들어가고, divine이라 좀 잘 안 잡히죠? 슬로우 이쪽에 슬슬 하나 더 준비해줘야겠다.
제불은 당신 것입니다.
슬로우 하나 더 준비해줄 거고, 큐티컨 좀 해주면 좋습니다. 슬로우 잘 걸리게끔 슬로우 걸어주고, 요렇게 일단은 잡아줄게요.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스티 하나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와, 진짜 세. <laughs> 진짜 상성대 너무 세요. 와, 미쳤다. 이렇게 세다고요?
역겨운
상성 때도 아니었나 본데? 그냥 상성 아닌데도 그렇게 셌던 거야? 와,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넣고. 좋아요. 아, 참고로 여기도 은근히 좋습니다. 여기 자리도 여기까지 공격이 되기 때문에 넣는 경우가 굉장히 있는데, 근데 저의 생각에는 좀 달라요. 제 생각에는 굳이 여기 넣는다, 사정이 구백 아니면 여기 좀 아까운 것 같아서 이쪽에다가 지어줄게요. 이제는 슬로우를 조금 더 준비해주는 게 이쁠 것 같아요. 구도상 여기 슬로우가 너무 안 걸리거든요, 애들. 여기 좀 더 지어줄 준비할 거고, 여기도 일단은 이백칠십 원짜리 하나 더 넣고요. 슬로우를 걸기 위해서 넣을 위치가 이쯤이나 이쯤. 여기가 좋을 것 같은데? 잠깐, 하나 둘, 여기, 여기다 하나 넣읍시다. 여기 하나 넣고 이백칠십 원짜리 딱 다 넣어주고요. 여기. 네, 사장 이상현님 안녕하세요. 얘가 미디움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미디움을 되게 잘 잡아요. 상성
지긋지긋하군.
보시면 상성이었죠.
또 뭐냐?
미디움. 소령까지 일단 달리고 있습니다. 빨강님 죽으셨네. 아무래도 드레드가 너무 빨랐나봐요. 이백칠십 원짜리 들어가고, 이번에 헤비다. 헤비.
역겨운 마음이야.
다음에 건물 문이 몇 분대 열리려나? 아이고, 파랑님 쓸리신다 이거. 이백칠십 원짜리도 들어가고요. 너무 빨리 달렸나? 일 분 오십 초. 일 분 때문이면은 그래도 막 엄청나게 빨리 달린 건 아닐 텐데. 제가 뭐 달리는 걸 엄청나게 잘하는 그런 고수가 아니라서 약간 평범한 정도의 속도일 텐데 아무래도 좀 중간중간 상성 때 너무 빨랐나 봐요. 일단 여기다가 팔고 팔백십 원짜리 이제 들어있고, 이백칠십 원짜리 많이 짓는 것도 되는데, 원래는 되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모자랄 거예요. 제가 세이브가 돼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팔백십 원짜리 지어줘가지고 돈을 빨리빨리 써주는 게 핵심입니다.
역겨운 마음나리 같으니
팔백십 원짜리 지어주고요. 백사십삼 슬로우. 여기에 일단은 여기도 슬로우 하나 더 준비해줄게요. 슬로우 하나 더 준비해줘서 슬로우 걸어주고, 컨트롤 가능하면은 슬로우 컨트롤 해가지고 애들 골고루 스팅 슬로우 걸리게끔 이렇게 준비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요. 공격해주고, 이거 상성이에요. 이번에 좀 힘들죠? 딱 봐도. 자, 공격해주고 컨트롤 좀 더 해주세요.
기다리는 것도 지긋지긋하군.
자, 자, 공격해주고 뒤로 빠질 필요가 있을까? 영, 여기 푸티 두 개 넣고 하면은 잡을 것 같은데 피가 없는 거라? 일단은 공격해보자.
지긋지긋하군.
야, 문이 이게 좀 애매한데 시간이나?
생명이 내게 힘을 주는구나.
괜찮을려나?
거기를 채워야 한다.
시간이 되게 애매하네요. 잡혔다 잡혔다. 딱, 딱 열리네. 빨리 달린 것도 아니었네.
문이야.
딱 열렸어요 진짜. 진짜 아슬아슬하게 열렸고. 빨리 팔백십 원짜리 넣어주자 이거.
바쁜 문이다.
아, 이거 뒤로 근데 빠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왜냐면은 상성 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어 뒤로 빠져야 되나?
바쁜
Divine 팔백십 원짜리 빨리 넣어줘. 여기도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지어주고요. 최대한 좋은 자리에 선점하자 위치를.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팔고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요렇게 일단 넣어줄게요. 야 뭐야, 앞에 거 왜 지었어? 씨, 잘못 팔았네. 얘네 길이 커가지고 지어졌나봐요. 슬로우 좀 걸어주고요. 이번에 라이트겠죠, 라이트. Slow, slow. 여기서 슬로우. 저렇게 빨리 움직이는 애들 걸어주면 좋고, 안 될 것 같으면 뒤로 빠져야 돼요. 이거 안 될 것 같으면 뒤로 빠질 생각 좀 할게요. 이거 피 많은 애가 너무 많은데? 쟤? 뒤로 가는 게 좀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은 팔백십 원짜리 두 개 지어줄게요. 아우, 이 타이밍에 달리신다고? 빡빡한데? 빡빡해? 슬로우 슬로우 준비하고 점사 점사 얘들아 점사.
거기를 채워야 한다.
굳이 막 엄청나게 뒤에 지을 필요는 없었을 것 같은데 안전하게 플레이하려면 확실히 뒤에 오는 게 좋긴 하네요. 자, 팔백십 원짜리 더 들어가고요. 앞쪽에서 막아줄게요. 잡았고 헤비 아머.
힘주는 지긋지긋하군.
다음에 건물이지. 저 이따가 팔백십 원짜리 좀 짓다가 초보자 세트 변신해가지고 헤비 아머 다음에 영웅이죠. 영웅 다음에 divine입니다. Divine 때 스킬 써줄 거예요.
이건 뭐냐? 역겨운 악령 같은
킬제덴 팔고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넣고 공격 육백칠십사.
기다리는 지긋지긋하군.
여기도 팔고 넣어주고요.
문이다.
금이 더 필요하다.
건물. 건물은 상성이라 잘 잡죠. 살짝.
작업 완료.
슬로우 좀 걸어주고, 여기서도 슬로우 걸어주고. 딱.
나는 바쁜 놈이다.
이거 팔고 팔백십 원짜리 들어가겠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팔백십 원짜리, 여기도 팔백십 원짜리.
이번엔 또 뭐냐?
오케이.
작업 완료.
이번에 영웅, 다음에 divine. 이백일.
작업 완료.
골고루 슬로우 붙여주고요. 슬로우, 슬로우. 육백일이랑 여기도 슬로우 좀 붙이자.
기다리는 것도 지긋지긋하군.
됐어. 뒤에서 여기서 잡히겠네요. 앞쪽에도 두 개 팔고 팔백십 원짜리 또 들어가고요.
역겨운 망나니 같으니.
Divine 나왔습니다. Divine 나왔기 때문에 초보자 세트 변신을 일단 해줄게요.
작업 완료.
변신을 해주고 위로 올라와.
무슨 일이죠?
올라와서 이 Pheasant Back을 써줘야 되죠. Pheasant Back을 써줍니다.
그렇게 합죠.
이렇게 직선으로 데미지가 들어가요.
네. 예, 나으리.
한 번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딱 써준 거고, 상성이기 때문에 원체 힘들긴 하거든요. 그래도 풀피 노랑 좀 피 많은 애들 위주로 점사를 해주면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작업 완료.
특히 요런 애, 요런 애, 피 많은 애 있죠. 피 많은 애 위주로 점사 해주고요. 그렇지. 요렇게 잡아주세요.
또 뭐냐?
무슨 일이죠?
위로 올라와서 팔백십 원짜리랑 여기에도 팔백십 원짜리 좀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머슬레이 하나 지어주죠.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러죠.
아머슬레이 하나 일단 지어주고요.
그렇게 합죠.
올라와서 팔백십 원짜리 혹시 모르니까 하나 지어주고, 그리고 점사 해줄 거 있으면 해주고요.
좋아요. 작업 완료.
좋아요.
더 일하라고요?
이 아키몬드 어 토나토스 잡고 나면은 끝이죠.
작업 완료. 네.
팔백삼.
알겠습니다, 나으리.
저분 나갔네.
무슨 일이죠? 그러죠.
여기 팔백십 원짜리 하나 더 들어가고요.
좋아요.
기다리는 것도 지긋지긋하군. 네 생명이 내게 힘을 주는구나.
그런가요? 그렇게 한 마리 흘려가지고 나가셨는 건가?
작업 완료. 더 일하라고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은 끝났고, 이렇게 미스티모스 잡으면은 퍼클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팔십이 라운드.
무슨 일이지?
예, 나으리.
아, 준장. 역시 드레드가 진짜 좋긴 하다.
네.
좋아요. 승리.